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사 장세진입니다. 편재는 주로 재물과 관련된 기운을 나타내지요. 이러한 편재 기운이 강한 사람은 대체로 재물에 대한 감각이 뛰어나고 경제적인 성공을 거두는 경우가 많은데요. 편재사주를 가진 사람들의 운명은 단순히 재물의 축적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들의 운명은 여러 가지 요소에 의해서 영향을 받는데요. 오늘의 영상은 신분별 편재를 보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지지의 재성별 성격을 알아봅니다. 인묘 재성은 바람처럼 흩어지는 돈이라 문서재물로 들고 가야 안정적이고, 사오 재성은 모두가 바라보는 공익적인 재물이라 여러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봉사심으로 벌어야 하는 재물이며, 사익적으로 생각한다면 오히려 돈이 잘 안 벌립니다. 신유 재성은 가을의 기운이라 숙살지기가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살기가 강해져 죽게 되지요. 그러니 돈을 많이 벌면 남과 나눌 줄도 알아야 하는데요. 혼자 독차지하려고 한다면 반드시 죽게 됩니다. 해자 재성은 어둠의 기운, 보이지 않는 재물이라 남들이 볼 때 번듯하지 않은 곳에서 돈이 나오는데요. 남들이 피하고 남들 눈에 안 띄고 남들이 손가락질하는 곳에서 돈이 나오니까 너무 번듯한 것만 쫓지는 말아야 합니다. 진술충미 재성은 모두 오행토이니까 돈이 땅에서 나오는 것이지요. 자신 없고 할 것 없을 때 땅을 발판 삼아 돈을 벌면 안정적인데요. 오히려 땅과 멀어질수록 돈이 잘 안 벌립니다. 그래서 경신일간에게 인묘가 재성태운이라고 해서 현금 중심의 재물 운영을 한다고 하면 안되고 반드시 안정된 문서 재물로 바꾸라고 해야 합니다. 또 병정일간에게 신유가 재성대운이니까 돈을 많이 벌어라 고만 하면 안되고 돈을 벌면 주변에 베풀며 살라고 해야 하지요. 그렇지 않다면 돈 벌고 저승사자 볼 일이 가까워질 겁니다. 팔자에 편재가 있다고 해서 모두 사업자가 되는 것은 아니죠. 현실에 따라서 편재의 해석을 달리해야 하는 것이 맞는 관점인데요. 그래서 학생의 편재 해석, 주부의 편재 해석, 직장인의 편재 해석, 사업자의 편재 해석, 학자의 편재 해석이 각각 다르게 다루어져야 합니다.
먼저 학생의 편재운을 보면 재성은 원래 원리 원칙적으로 움직이지요. 특히 정재는 더욱더 원리 원칙적으로 움직이므로 학생으로서 그 본분을 다합니다. 정시에 등교하고 정시에 하교하고 정시에 밥 먹고 숙제는 딱 정해진 만큼만 합니다. 그런데 편재는 잘 하다가도 순간순간 풍류로 흐르는데요. 원리 원칙을 지키면서도 순간적으로 청년 사업가의 꿈을 꾸기도 하지요. 그래서 학생들에게 편재는 임기응변식의 공부 방식을 주로 하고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이나 진로, 학과 진로를 추구하려고 하는데요. 고시성 시험에는 효율성이 많이 떨어집니다. 간혹 시험을 잘 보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완전 독종인 경우이죠. 거의 대부분이 오랜 공부에는 흥미가 없고 빨리 멋지게 돈 벌고 빨리 직업활동을 하는 진로를 택하는데요. 그래서 종종 편재를 항마라고 합니다. 주부에게 편재운을 보면 기본적으로 편재는 의외의 소득, 사업소득, 투자소득에 해당이 되지요. 월급이나 고정수입이 아닌 갑자기 목돈이 들어오는 형태이고 또 내 돈이 아닌 만인의 돈, 내 돈과 너의 돈이 섞인 상태를 말하므로 벌고 나서 다시 나갈 가능성이 높은 돈이기도 하지요. 하여튼 주부에게 편재가 들어오면 부가 수입을 얻기 위한 욕심이 많아지게 되고 분주하게 활동을 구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재테크 동호회에 기웃거리고 주식 투자 이야기가 나오면 귀가 쫑긋하게 되며 실제로 투자에 참여를 해보기도 합니다. 직장인에게 편재운을 보면 기본적으로 정재는 월급 재물이고 고정직이며 편재는 수당이나 인센티브에 해당이 되지요. 그래서 직장인은 편재운이 오게 되면 월급, 재물, 수입 등 현재 상황에 대해서 시시하고 지루해 하는데요. 내가 더 노력해서 많이 벌 수 있다는 욕심이 가득 찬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일한 만큼의 대가를 받고자 하지요. 수당을 원하고 인센티브를 원하게 돼서 업무적으로도 그런 성격의 업무로 가고자 하는데요. 아니면 직장에서는 월급을 열심히 받고 집에 오면 재테크를 열심히 합니다.
사업자에게 편재운을 보면 일단 재성운 자체가 모두 사업자에게 유리하지요. 이는 수중에서 현금의 흐름이 매우 좋은 상태이기 때문인데요. 의사도 좋고 부동산 업자도 좋고 요식업자도 좋습니다. 그런데 편재는 유행이나 계절 등의 민감한 상품을 취급하는 것으로 평소에 고정적으로 나가는 품목의 매출보다 유행 제품의 매출이 더 높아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시기에 공격적으로 아이템을 발굴하여 사업을 하는 것이 좋지요. 그러나 편재운은 항상 전반기에 많이 벌고 후반기에는 내 돈이 아닌 대중의 돈이 되므로 흩어지기 쉬운데요. 그래서 편재운 말미에는 문서상으로 변화를 주는 것도 필요합니다. 학자에게 편재운을 보면 일단 학자라도 편재운은 좋다고 보는데요. 금전적으로도 좋지요. 하지만 학자로서의 지위가 때로는 돈 때문에 떨어지기도 하는데요. 연구 성과가 바로 실물로 연결이 되면서 아이템화되니까 경제적인 성취에 도움이 되지만 학자로서는 인성을 극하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돈을 쫓다 보면 학자로서의 연구에 게을리하게 되고 명성이 흔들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본 관점이 실제로 사주팔자를 보는 관점이지요. 편재는 확률적으로 사업활동을 할 가능성이 있다고 해야 솔직한 통변입니다. 이 명주는 축월에 태어난 경오일주 남명으로 정인격 사주이지요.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은 천간으로 편재가 들어왔고 일지와 시지간에 인오술 화국 관성인데요. 진술충으로 화관성이 발동하게 됩니다. 이 사주의 명주는 갑진년 올해 여자친구 만나는 즐거운 한 해가 될 겁니다. 남자는 관성과 재성운이 세운에서 왔을 때 이성운이 좋아지는데요. 왜냐하면 남자의 관성은 성에 대한 그리움이고 재성은 성 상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성이 그리워지는 시기가 되는데요. 그렇지만 이성을 만나기 전까지는 고독감, 외로움, 쓸쓸함이 밀려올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